차크리 플러스 강서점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2층 화장품 코너 잇츠스킨 매장에서는 7월 31일까지 400ml 대용량 코어 토너를 1+1에 행사 중이며 17,800원에 판매하던 100ml 대용량 수분 젤크림을 단일가 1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또한 미라클베리 기초라인 3종 중 1개 이상 구매 시 여행용 3종 키트를 증정해드리고 있으며 금액별 다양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3만원 이상 구매 시 여행용 바디 3종 키트를 증정해드리며 5만원 이상 구매 시
사다리가 아주 개꿀이던데요?
아니, 생각보다 들고 있을만해.
고급 파우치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캄보디아라서 별로 안 무거워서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애들이 아무것도 안 보니까.
2층 화장품 코너 잇츠스킨 매장에서는 7월 31일까지 400ml 대용량 코어 토너를 1+1에 행사 중이며 17,800원에 판매하던 100ml 대용량 수분 젤크림을 단일가 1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
애들이
또한 미라클베리 기초라인 3종 중 1개 이상 구매 시 여행용 3종 키트를 증정드리고 있으며 금액별 다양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3만원 이상 구매 시 여행용 바디 3종 키트를 증정해드리며 5만원 이상 구매 시 고급 파우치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이거 없으면 못 찍어요, 지금 뒤에서는.
2층 화장품 코너 잇츠스킨 매장에 오셔서 고급 여름용 아이템 쇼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사다리가 있든가.
감사합니다.
잘 나왔네.
그치.
다 떨어.
소희는 오랜만에 안 해가지고.
프로필 원래 그러면
사다리 내가 이렇게.
아니, 보이긴 보이는데.
보기 편하.
왜? 뭐?
나 먼저 갈게.
근데 어차피 여기 있어도 이게 탈 수 있겠다.